어,
우리 어디까지 얘기했지?
상관없어. 아무 얘기나 해. 상관없어. 상관없어.
조이 보는 것이 불편한지.
어, 조금 미안해.
조이한테 가장 큰 문제는 신체적으로나 정신적으로 충분한 자극을 못 받는 거야. 정말 많이 주의를 기울여주고 자극을 줘야 되는데.
제이크, 만약에 돈이 필요하다면 내가
나 자살하고 싶어.
그런 말 하지 마.
예전에 조이하고 라우디가 좀비 게임하는 걸 봤어. 근데 거기서 죽여달라고 킬 미 나우라고 외치는 남자가 나와. 근데 그걸 조이가 외치면 꼭 heal me now처럼 들려. Heal me now.
사내 녀석들 게임 정말 별로야. 그치?
치료 방법도 없고 고통이 줄지도 않아. 난 내 고통, 내 인생을 마음대로 끝낼 이유도 있고 권리도 있어. 그 어떤 법이든 편견이든 나 신경 안 써. 지금 아무나 날 붙잡고 날 좀 끝내달라고 매달리고 싶다고.
제이크,
더 큰 문제는 말이야. 내가 자살해버리면 얼마 안 되는 보험금도 날아간다는 거야. 그나마 이 집 건사할 돈이라도 받으려면 살아있는 수밖에 없어. 너무 비참해. 그래서
제이크.
조이한테 와주겠다고 약속해줘. 매주 화요일 밤마다.
아, 그게 무슨 말이야? 내가 와서 뭐 어쩌라고?
아니 그냥 함께 있어줘. 뭐 대화 말이야. 뭐 얘기도 하고.
그거 좀 아닌 것 같아. 제이크, 자기 잘 알잖아.
집안 분위기가 좀 날카로워져서 그래. 당신이 와준다면 라우디도 좀 쉴 수 있고 그리고 트와일라도.
나는 걔 말을 알아듣지도 못하는데.
처음엔 다 그래. 나한테 친구라고는 당신뿐이잖아. 어?
아, 제이크.